사람들이 보통 이제 자기가 자랑하는 것 때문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압살롬의 이야기에 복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죽기 한참 전에 말씀이 나오면서 압살롬이 매년 머리카락을 잘랐는데 그 머리카락 자른 것이 200세겔이었더라. 200세겔이면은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2kg가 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가끔 머리 자르고 몸무게 재보면서 아, 나 가벼워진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다 뻥입니다. 한 가벼워져봤자 뭐 5g, 10g 그렇겠죠. 근데 여기 2kg가 나왔다는 것은 정말 머리카락이 풍성했다는 건데, 근데 이게 복선이죠. 왜냐하면 그 머리카락으로 인해서 상수리 나무 걸려서 죽기 때문입니다. 요압이 그렇게 다윗 몰래 가서 아마사 죽이고 이렇게 쑥쑥 죽이던 요압이 자기도 칼로 죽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들이 갖고 있었던 그 많은 돈 때문에 결국 또 그들도 돈으로 인해서 죽습니다. 솔로몬이 그가 사랑했던 그 수많은 첩들로 인해서 결국은 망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자기가 자랑하는 것, 자기가 강한 곳으로 오히려 망하게 됩니다. 갑자기 제가 철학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플라톤이 국가라고 하는 책을 쓰지 않았습니까? 국가 썼다기보다는 그걸 했는데 제8권에서 이상적인 국가가 몰락하는 네 가지 유형의 정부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정부들, 국가들이 다 어떻게 망하는가. 근본적으로 인간이 만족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욕망이 어떻게 우리를 타락하게 만드는지를 얘기하는데, 제가 굉장히 이거 좀 우리 시대와 맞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 플라톤이 제시하는 제 세 번째 정부 형태가 민주 형태입니다. 뭐 당시 당연히 뭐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민주주의 국가였으니까 민주를 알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인간의 기질이 뭐냐면 자유를 추구하는 인간이 여기 민주 정부의 기질인데, 플라톤이 말하는 건 뭐냐면 그 자유가, 민주주의는 그 멋대로 하는 그 자유가 결국은 민주주의를 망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지금 민주주의가 어마어마한 위기를 맞고 있는데, 제가 뭐 갖고 있는 사견을 여기서 펼치고 싶진 않고, 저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왜곡된 자유, 왜곡된 민주 정신이 결국은 민주주의 파괴를 가지고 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어려운데 항공기 사고까지 있어서 정말 목 놓아 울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 공산주의가 공산주의 때문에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도 민주주의 때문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의인은 어떨까요? 그래서 의인은 의로서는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의인이 의 때문에 망하는 것이죠. 의로서 살려 그러면 의인이 될 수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겁니다. 아예 전제하시고 의를 추구할수록 우리가 망하는 의인이 될 수밖에 없죠. 바리새인을 보십시오. 철저하게 율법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예배로 살아야 합니다. 율법으로 살면 망하는 겁니다. 율법이 귀하고 중요하지만 성전이 무너진 상태에서 바리새인들이 율법 중심의 신앙을 가져오고 바리새파가 전체를 잡고 율법으로 유대인들을 푸시해서 나갔는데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의인은 의로서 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살게 되는 것이죠. 뭐 제가 다시 또 민주주의로 돌아가지 않겠지만 민주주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자유로서 민주주의가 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막 속이 상해가지고 이런 말씀을 좀 드리자면, 분명히 입법부, 행정부, 사법 다 나눠져 있는 삼권 분립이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견제해야 되는데, 만약 입법부가 이렇게 폭거를 하면 누가 견제를 해야 됩니까? 견제가 안 되잖아요. 민주주의에 얼마나 허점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갑자기 너무 <laughs> 마음이 안타까워서. 제가 2주 전에 차딕 기억나십니까? 차딕? 네, 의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가 마리아의 소식을 듣고 그러나 그 의로움을 갖고 즉결 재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를 불쌍히 여겨서 오히려 가만히 덮어주려고 했던 그런 의로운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 의로움을 가만히 내두시지 않죠. 왜냐하면 의로워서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그 마리아를 아내로 데려오게 하나님께 천사로 꿈을 꾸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의로움이라는 것이 법만 지키는 게 의로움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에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열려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움으로 망하지 않으려면 의로움을 넘어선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도저히 의로서는 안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죠. 그래서 의로워질수록 우리는 한계를 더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의로움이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율법이 뭐가 잘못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율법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의로움으로 살아가게 되면 용서가 어디 있습니까? 용납이 어디 있습니까? 돌로 사람을 쳐서 죽이는 것만 있으면 결국 그게 다 우리 서로 망하는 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쳐 죽여라 라고 돌로 치라고 하셨을 때 이게 우리에게 의로움을 넘어선 완전히 새로운 법이 우리 앞에 서 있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된 겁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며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총균쇠라고 하는 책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20세기의 가장 중요한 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책을 쓰신 이제 제러드 다이아몬드가 문명의 붕괴라는 책도 쓰셨는데, 저도 이제 그 책을 아주 오래전에 읽었었는데 안에 내용들이 엄청나게 두꺼운 책인데 어떤 문명들이, 이 대단했던 문명들이 어떻게 어이없이 사라졌는지를 추적을 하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환경 문제와 깊은 관련이 있는데 결국은 이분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 이 대단했던 문명들이 사건과 사고 속에서 회복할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결국 사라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야가 무너지고 바이킹이 무너지고 그린랜드에 살았던 바이킹들이 다 굶어 죽었습니다. 어이가 없죠. 근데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거대한 석상이 있는 이스터 문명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다가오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내놓지 못한 문명들은 다 사라졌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해결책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살려면 예수 그리스도 잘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려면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 이 해결책이 우리 로마서가 우리 앞에 내려놓은 율법을 지키며 살아갔던 우리에게 내놓는 유일한 해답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우리 어떻게 이렇게 가슴 아프고 힘든 연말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을 잘 보낼 수 있습니까? 저는 멀리 보지도 않아요. 오늘을 어떻게 <laughs> 보낼 수 있을까? 오늘이 2024년의 마지막 날이라는 게 잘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목회자들은 주 단위로 살거든요. 저희는 주일날 설교하고 수요일 설교하고, 그러니까 주일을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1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잘 몰라요. 저는 그냥 한 주가 지나가는 거지 1년이 지나가는 느낌은 잘 오지 않습니다. 2024년에 다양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의료 대란이 있었고 45년 만에 계엄이 있었습니다. 한강 씨가 노벨 문학상을 받았고 파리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또 며칠 전에는 정말 가슴 아픈 항공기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고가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고 일본도 이시다 총리가 재임이 되었고 또 환경적으로는 폭염과 홍수, 지진, 다양한 환경 재난이 지구를 덮고 있고 세계 곳곳에 여전히 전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크고 작은 일들, 거대하고 때로는 작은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린 자꾸 연약하잖아요. 교회는 힘이 있습니까? 교회는 큰 힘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200만 명이 모이면 뭐가 해결이 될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의로움으로 가득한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 위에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 믿음으로 돌아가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에 다시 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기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율법을 폐기하러 온 것이 아니다. 율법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의로움의 폐기가 목적이 아니라 더 귀한 믿음으로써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우리를 살립니다. 믿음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원로 목사님도 1월 첫째 주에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한국교회 기도회를 여시고 지금 교역자들과 또 우리 교인들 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고, 여러분, 대한민국이 살려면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린 자꾸 연약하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뭐 쳐죽이나 하겠습니까? 그러나 기도하면 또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믿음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도 기도 좀 하려고요. 오늘도 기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한 해를 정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질 수 있는 가장 귀한 시간은 기도의 시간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 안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또 어떻게 다시 서야 하는지, 우리를 돌아보고 다음을 바라보기 위해서 오늘 기도를 좀 많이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이 송구영신 예배인 거 아세요, 여러분? 저도 어저께 잠자리에서 송구영신 예배가 언제더라 그러다 내일이네. 이게 참나. 오늘 저녁에 송구영신 예배인데요. 원래 송구영신 예배가 막 환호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 뭐 분위기가 그럴 분위기가 좀 아니잖아요. 저는 오늘 저녁에 송구영신 예배는 좀 기도를 많이 해야겠다. 우리 함께 모여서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 좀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환호와 기쁨은 좀 잠시 내려놓고 또 기도와 소망 가운데 나아가려고 합니다. 이 어둠에 갇혀버린 나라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빛이, 할렐루야, 회복의 밝은 빛이 아침에 같이 떠오르려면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서는 것밖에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자랑하는 것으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의인들이 의로 무너집니다. 제가 무슨 일련의 사건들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보십시오. 제일 의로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허점을 갖고 있었으며 그로 인해서 무너지는지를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돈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돈으로 사시면 안 됩니다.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자식이 이런 애가 어디 있어? 이렇게 뭐 착하고 훌륭한 애가 어디 있어? 여러분 더욱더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사업이 잘 되고 건강하고 그거로 여러분이 대단한 힘과 능력을 가지시면 절대로 더욱더 믿음으로 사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의, 부가 되었던, 명예가 되었던, 능력이 되었던 그런 의가 있을 때 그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하는 이유는 살기 위해서입니다. 뭐 돈으로만 살아도 살 수 있죠. 그러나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고, 명예도 언젠가는 꺾이게 되어 있고, 건강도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떠한 의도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이 길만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십니다. 저희 명성교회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명성교회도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많은 일들을 하시고 섬기시고 수고하시는 가운데 올해의 마지막을 나의 믿음을 돌아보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날을 더 날카롭게 세우고 녹슬고 무뎌진 우리의 믿음을 다시 오늘 마지막 시간에 거룩하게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살아가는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정신이 차려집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망을 주십니다. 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 때 희한하게 기도하면 마음이 맑아집니다. 뭐 이게 돌을 닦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슬플 땐 기도해야 되고요. 답답하고 어려울 땐 기도해야 됩니다. 괴로움이 나를 덮고 있을 때, 막 빚이 나를 덮고 있고 관계의 어려움이 나를 덮고 있고 별의별 어려움이 우리를 덮고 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너 이 길 빠져나갈 수 있다. 내가 너를 향한 좋은 일들을 계획하고 있다 말씀해 주시고 소망을 반드시 주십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도 믿음으로 일어서야 하고 이 세상에 잘 나갈 때도 믿음으로 일어서야 하고 항상 우리는 믿음밖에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2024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 속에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실 때 여러분 모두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고 우리 대한민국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줄로 믿습니다.